반갑습니다. 정역학 파트 2 문제풀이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는 힘을 분할하는 법에 대해서 개념을 익히고 문제풀이를 했었는데, 이번에 두 번째 시작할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역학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개념을 살짝 빠르게 짚어가고 바로 문제풀이를 통해서 어떻게 응용이 될 수 있는지를 한번 문제풀이를 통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또 한번 그려볼게요. 현재 이렇게 멤버가 지금 구조물이 존재하고 이 끝은 fixed condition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힘이 이 지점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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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고 있고 75N, 15N, F 뉴턴이 존재하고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가 0.5m가 되겠고 여기서부터 여기가 1m가 되겠고 여기서부터 여기가 0.5m가 됩니다. 그리고 이 fixed condition이니까 모멘트가 분명히 존재할 텐데 여기서 존재하는 모멘트는 clockwise, 시계 방향으로 이 방향이겠죠. 시계 방향으로 20N 곱하기 M 정도의 모멘트가 현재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말해서 이 지점을 O 지점이라고 가정을 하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그래서 문제는 이 F의 힘이 뭔지를 구하는 거죠. 정역학이란 거 우리가 가장 먼저 개념을 짚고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정역학이라는 거는 이 구조물 자체가 정역학의 정의 의미 자체가 이 구조 자체가 정지 상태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들어있는 어떤 외력이나 이런 힘들이 아무리 존재해도 여기서 모멘트나 어떤 반력을 가지고선 충분히 버텨줄 수 있다. 그래서 이 구조물이 움직이지 않고 정지 상태에 있을 수 있다라는 게 정역학의 가장 기본적 개념입니다. 우리가 정역학 문제를 풀 때 세 개의 equation을 가지고 문제를 접근할 수 있는데, 첫 번째 먼저 시작해 볼게요. 우리가 처음에 여기다 쓸게요. 처음에 우리가 제가 식을 먼저 써보면 오른쪽 방향을 플러스로 잡고 시그마 모든 X축에 의존하는 모든 힘을 다 갖다 더한 값은 0이 되어야 한다. 이게 첫 번째 식이고, 두 번째 식은 위쪽 방향을 플러스로 잡았을 때 모든 힘이 Y축에 의존하는, 그러니까 수직 힘이죠. 수직 힘을 모두 갖다 더하면은 이것 역시 빵이 돼야 되고, 이번에는 시계 방향을 플러스로 잡았을 때 모든 시그마 모멘트는 0이 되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정역학의 가장 기본적인 3대 equation입니다. 여기서의 모멘트는 어떤 지점이든 상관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 문제에서 이 지점에서 모멘트를 돌리던 이 지점에서 돌리던 이 지점에서 돌리던 혹은 여기가 우리가 지금 O점이라 잡은 이 O점에서 돌리던 합은 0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O를 제가 여기다 쓴 이유는 이 모멘트 식에 여기가 O가 되겠죠. 이 O라는 소리는 이 지점, 이 O 지점에서 모멘트를 다 돌리면은 그 합력은 당연히 빵이 돼야 한다는 거죠. 모멘트라는 것은 쉽게 생각해서 F 곱하기 D인데 F는 어떤 물체가 이렇게 있어요. 물체가 있으면 이렇게 중력이라는 힘을 가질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F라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어떤 거리를 이렇게 D라고 하면은 이 지점, 이 지점인데 힘이 작용하는 지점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지점까지에서의 거리가 D만큼 떨어져 있죠. 이 힘과 D의 관계는 항상 수직인 관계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모멘트에서의 힘은 이 어떤 물체가 작용하는 그 지점에서의 힘을 우리가 force라고 해서 F를 여기다 쓸 수 있고, 그 D는 우리가 모멘트를 돌리고자 하는 이 포인트, 예를 들어서 이 O라는 포인트에서부터 그 힘이 작용되는 거리까, 그 지점, 힘이 작용되는 그 지점까지의 거리를 D라고 나타내는데 그 힘과 거리는 항상 수직의 관계를 가지고 있어야만 이 방정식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먼저 이 문제를 풀기 전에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여기가 fixed라는 말이에요. fix라는 것은 이제 고정단이라고 하죠. 고정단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어떤 물체가 이렇게 서 있어요. 근데 고정단이죠. 고정단이라는 것은 반력이 위로도 하나 있고 옆으로도 하나 있고 모멘트라는 반력이 존재한다는 것 우리가 알고 짚고 가셔야 되고, 만약에 핀 조건이다 하면은 위로 존재하고 반력이 오른쪽으로 존재하고요. 만약에 그냥 롤러다, 이렇게 하면은 좀 웃기긴 하지만 롤러로 돼 있으면은 위로만 반력이 존재하고요. 요거는 알고 가셔야 이 문제 조금 더 푸는데 조금 지장이 없겠죠. 자, 그래서 이게 fixed니까 얘랑 얘를 버리고 얘를 갖다 쓰는 건데, 그러면 여기에 이제 모멘트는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고 위랑 옆에 존재한다면서요. 그러면 그 두 개의 반력의 힘을 가지고 이 반력이 얼마인지를 구하면 이 F는 자연스럽게 아주 쉽게 구해질 수 있다, 이런 거죠.
우리가 모멘트를 아니까 여기 지금 식 1, 2, 3번 중에 우리가 가장 적절한 식을 써가지고 이 문제를 푸는데, 이 문제를 풀 때 어떤 식을, 이 세 개 중에 어떤 방정식을 써야 가장 적절할까를 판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fx는 무시해 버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수평적인 힘을 다 갖다 더한 게 빵이라는 건데, 지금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수평의 힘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죠? 여기 분명히 있겠지만 그것은 분명히 계산을 통해서 알아야 되기 때문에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거를 빼봅시다. 그럼 FY라는 것도 우리가 쓸 수 있어요. FY가 가장 유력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지금 수직으로 떨어지는 힘이 여기 15N이 있고 F는 모르고 75N이 여기서 떨어지고, 여기도 분명히 이 힘, 이 힘, 이 힘을 다 더한 힘을 다 수평, 그 평행하게, 그러니까 0으로 만들기 위해선 여기 어떤 힘이 이렇게 위로 작용을 할 건데 그것도 우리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고려는 해둡시다. 그러면 세 번째 모먼트를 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 수 있는지 봤더니, 모먼트란 거는 이 지점에 대한 모먼트가 존재하고 이 지점, 이 지점, 이 지점, 이 지점, 이 지점에 대한 모멘트는 다 뭐라고 했죠? 빵이라 했죠. 어떤 지점에서 돌리던 모멘트는 빵일 겁니다. 다만 이 지점에서는 존재하는 이유는 fixed condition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모멘트를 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모멘트를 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는 이유는 이 모멘트의 식은 힘과 예를 들어서 이 지점과 O 지점을 봤을 때 이 힘이 작용하는 이 지점과 O 지점까지의 거리가 0.5m일 때 이 지점이 떨어지는 이 힘의 방향과 이 거리가 수직인 지금 상황이니까 이 식을 가볍게 간단하게 적용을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O 지점에서 모멘트를 돌려서 문제를 풀어보겠다고 했죠. 자, 그럼 풀어볼게요. O 지점, 자, 여기 썼던 거 그대로 여기다 쓰면 됩니다. 자, 시계 방향으로 플러스 방향으로 시계 방향을 플러스라고 잡고 시그마 모든 모멘트 O 지점에서 돌린 모든 모멘트를 다 갖다 더하면은 빵이 돼야 합니다. 따라서 가장 먼저 알 수 있는 거 20N 곱하기 미터는 정해져 있죠. 20. 그 다음에 뭐 플러스, 여기 플러스니까요. 플러스죠. 그럼 플러스 하면은 뭐 75N부터 시작해 볼까요? 75N. 이 지점에서 오른손 엄지를 이렇게 꽂 이렇게 찌르고 이렇게 돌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걸 우리가 플러스 방향으로 잡았는데 75N은 위에서 아래로 때리기 때문에 우리가 가정한 요 방향을 플러스로 했는데 요거는 반대 방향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75N이 되겠고 <clears throat> 모멘트란 것은 힘 곱하기 거리니까 75N이 <clears throat> 작용하는 거리가 0.5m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또 더하기 그 다음 거는 이제 F가 있는데 15N 먼저 해볼게요. 15N. 자, 그럼 여기도 15N인데 15N 역시 위에서 아래로 때리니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15N이 되겠고, 15N이 작용하는 수직 거리는 이 지점에서 15N은 요 거리가 아니고 요 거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1 더하기 0.5에서 1.5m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플러스 F, F 역시 위에서 아래로 때리기 때문에 그리고 F 역시 마이너스 F가 되겠고요. F가 작용하는 이 지점까지의 거리 역시 1.5m가 돼서 1.5m를 다 갖다 곱하면은 빵이 된다. 이게 우리가 지금 우리가 쓸 수 있는 방정식입니다. 그러면 이 F를 요 반대식으로 넘길 수 있죠. 넘기면은 문제를 풀어보면은 20 마이너스 75 곱하기 0.5 마이너스 15 곱하기 1.5는 1.5 F가 되겠죠. 따라서 계산기를 이용하셔서 F를 구해주시면은, 아이고, F가 마이너스 26.7N 정도가 나와요. 답은 27N입니다. 근데 어쨌든 저는 소수점을 조금 이용했어요. 소수점이 26.6666 나오니까 마이너스 27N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여기가 마이너스란 말이에요. 마이너스란 말은 무엇이냐? 우리가 항상 FY를 혹은 모멘트를 FX를 항상 우리가 플러스로 가정한 방향이 존재하죠. FX는 오른쪽, FY는 위에, 모멘트는 시계 방향. 근데 우리는 시계 방향을 가정하고 돌렸는데 F가 위에서 아래로 때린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 F를 썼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과가 마이너스 값이 나왔다는 소리는 결국 이 F라는 것은 실질적으로는 위에서 아래로 때리는 것이 아니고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때리면서 어떤 힘을 갖는다? 26.7N의 힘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26.7N 혹은 27N 위쪽 방향이 답이 되겠습니다.